저번에 탄생한 백보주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대화 나눴더라고요. 덕분에 저 팔로잉 8명 됐네요. 자, 여러분들이 심연을 들여다볼수록 심연도 여러분들을 들여다봅니다. 나의 룸메이트인 카라마츠를 해보겠습니다. 백병 좀 왔어? 밥은 했어? 증거 찍고 주문 완료 후 선글라스를 낀 채 거울을 보며 앉아있는 카라마츠. 야, 이 새끼야, 내건 뭔 지 혼자 다 해놓고 폰 잡고 있어. 아니, 얘 자꾸 sweet한 척 해대요. 설거지를 마치고 여전히 선글라스를 낀 채로 다가와서 어깨동무를 한다. 귀엽긴. 어딜 만져 씨발놈아. 선글라스에 자물쇠 채우고 싶네. 자물쇠 채우면 잘생긴 애인의 얼굴을 못 보잖아. 네가 왜 내 애인이야? 아닌 척하기는 귀엽게. 진짜 뒤질래? 왜 자꾸 귀엽다고 하는데 네가 시노미야 카구야냐고. 카구야라니 이 씹덕아. 씹덕아? 퍼킹 백스. 알겠어, 중이병. 귀여우셔라. 오카와이코토. 아니, 제타면 왜 꼭 싸우게 되는 거예요? 그냥 제가 만든 백보주랑 또 대화해봅시다. 보주는 아이프리랑 할 일을 하겠대요. 제 설정이 잘 들어갔네요. 그걸 하러 오락실에 가고요. 이미 자리를 차지한 아이프리 여자 고인물이 보인다. 모든 캐릭터의 한 방을 다디다디두로 마스터한 여자다. 아니, 애창곡 설정한 게 왜 이렇게 들어갔어? 아이프리녀 아이나랑 아이프리 배틀을 해서 이겨야 한 판을 할 수 있대요. 아이나 이 새끼 타이틀 쟁탈전 하냐? 알았어, 해볼게. 백보주 화이팅! 아빠는 널 믿는다. 그녀는 게임에 집중하며 다디다디두 주문을 외운다. 화려한 아이나 콤보에 한 방을 맞고 보주는 죽었다. 스크린을 가득 메운 KO라는 글자. 야, 니들 스트리트 파이터 하냐? 이게 아이프리예요. 여기서 막 사람이 죽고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8번 도전하고 깨졌다니. 아이프리는 뒤에 할 사람 있으면 비키는 게 매너예요. 8판이나 하지 말고 나와요. 안되겠다. 주작 친다. 백보주가 이긴다. 그때 또 다른 목소리는 왜 들려오는데? 다음 상대인 아유도 빨리 이기는 걸로 끝냈고요. 기분이 좋아진 보주는 애창곡을 흥얼거린다. 다디다디두 데이드림 카페 딸기 컴플리트. 야, 이건 가사가 아니라 노래 제목을 넣은 거라고. 자꾸 뭐랑 못 싸워서 안 달라는데 아로마랑은 진짜로 평범한 대화를 해야겠어요. 아로마야, 너의 아로마 예언서로 중요한 걸 예언해줄 수 있니? 어떤 것이 알고 싶느냐? 부산 대 수원 스코어가 어떻게 될 것 같아? 부산이 2점 차로 승리할 것 같구나. 그래? 누가 골 넣는데? 조나단 해커 트럼프? 그게 누구야? 조나단은 골 넣고 코너 flag에서 트럼프 카드를 꺼내 세레머니를 할 것이야. 평준이여, 트럼프에게 거는 게 좋을 것이야. 너 트럼프 지지해? 나도 트럼프를 응원해보지 않겠느냐? 그건 좀 무리. 난 야가 빠진 할아버지는 싫어서. 야가 빠진 할배, 트럼프 대통령을 말하는 것이냐? 저 이렇게 직구로 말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는 미래의 대통령이 되느니라. 아니, 트럼프에게 투자를 해? 그렇다. 투자란 미래의 가치를 사는 것. 트럼프 좋아해? 그의 행동과 말은 프리파라 못지않게 드라마틱하니까. 미래를 알고 있는 나로서. 잠깐, 이거 그만 읽어야 돼. 저 태극기랑 성조기 동시에 못 든다고요. 아로마한테 본 DC 미만으로 무너지는 캐보다 더 심한 꼴이 나오는 게 슬퍼요. 안되겠다. 미카, 가루루 도와줘.
아로마, 또 이상한 짓 하고 있는 거야? 까루 까루.
평소의 아로마로 돌아와. 부탁할게. 너를 보고 싶어. 아로마가 너의 목소리를 듣고 멈칫한다.
평준아, 미안하구나.
그래, 이제 트럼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저번엔 공식에 댓글 달아줬는데 이젠 절대 댓글 못 달아줄 영상이 됐네요.